네, 안녕하십니까, 도파머입니다. 여기는 지금 우유니 시내이고요. 어제는 하루 쉬고 오늘 사 일차인데, 어제 제가 그 칠레 아타카마로 넘어가는 버스 표를 끊어놨잖아요. 터미널에 가서. 그게 하루에 한 번밖에 출발 안 한대요. 새벽 여섯 시에. 그래서 어제 원래 칠레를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못 넘어가고 하루 푹 쉬고 이제 오늘 다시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간 새벽 다섯 시 반이고요. 어, 다섯 시 사십 분부터 버스 탑승해서 여섯 시에 출발한다고 하니까 열심히 한번 걸어가지고 터미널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아타카마까지 얘기 듣기로는 거의 뭐 한 열두 시간, 열세 시간 걸린다고 하니까 아마 그쪽 도착하면은 거의 저녁이 될 것 같고, 일단 지금 생각하기로는 도착해가지고 야간에 진행하는 뭐 천문 별 투어 같은 게 있다고 해요. 일단 가면서 정보를 한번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새벽에 나오셔가지고 쓰레기 치우시는 분들이 일하는 거는 똑같네요, 한국이랑. 아침을 못 먹고 와가지고 여기 터미널 앞에 뭐 간단하게 먹을 걸 파는 것 같은데 정체는 모르겠지만 저거 똑같은 거 달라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cuánto cuesta?
Dos bolivianos cada uno. De los dos,
아, so cuatro. 어, 하나당 이 볼리비안에서 두 개 하면 사 볼이라고 하네요. 저 아마 동전이 남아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아까 반죽 같은 거를 이렇게 기름에 넣어가지고 튀겨서 주는 것 같습니다.
Un mate, un chocolate.
여기 앞에 있는 빨간색 크루즈 델 노르테라는 버스가 저희가 탈 버스고요. 지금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요거 포장해가서 바로 타도록 하겠습니다. What, what, what is that?
Derecho terminal.
터미널.
Impuesto, ajá, impuesto. Dos bolivianos, dos, dos, cuatro.
터미널 이용료라는 거.
Por persona, exacto.
아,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여섯 시 출발 버스를 타, 탄 거거든요. 그래서 한 다섯 시 사십 분쯤부터 버스에 타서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여섯 시 사십 분이 됐습니다. 한 시간째 그냥 버스에 이러고 앉아있어요. 네, 밖에 당연하지만 해는 벌써 다 떴고요. 뭐 왜 출발 안 하는지 설명도 전혀 안 하는데 문제는 승객들도 뭐 아무도 전혀 신경을 안 씁니다. 역시 이게 남미인가? 네, 한 시간 한 십오 분 동안 버스에 앉아있다가 겨우 출발을 했는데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 밖을 보니까 네, 이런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 도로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그냥 흙먼지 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게 영상에 먼지가 비칠지 모르겠는데요. 쉴 때마다 그냥 모래 이렇게 퍼먹는 느낌 나고 지금 옆에 있는 이 아줌마는 이어폰을 안 쓰고 뭐 영상을 엄청나게 봅니다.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지금. 네, 지금 우유니에서 출발한 지 이제 한 두 시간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된 것 같고요. 중간에 화장실 갈 겸, 그리고 여기 간단하게 뭐 먹을 수 있는 레스토랑도 있는 것 같고요. 휴식 시간을 갖는 것 같습니다. 옆에 아주머니가 이어폰도 없이 계속 시끄럽게 노래 틀어놓고 막 뭘 자꾸 보셔가지고 쉽지가 않네요. 자리도 좁고. Hi. 마. 미야오. 미야오. 여기 휴게소에서 아침 조식처럼 밥을 좀 파는데 이렇게 밥이랑 감자랑 야채 그리고 살사 소스 비슷한 거 이렇게 해가지고 한 접시 주는데 한 이십 불 정도 하네요. 삼천 아니지 한 이천육백 원? 삼천 원 조금 안 되는 돈인 것 같습니다. 네, 저렇게 고기랑 같이 주고요. 저는 커피 한 잔 시켜서 아침에 터미널에서 포장해 왔던 그 정체 모를 밀가루 튀김이랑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침에 터미널에서 샀던 무뉴엘라? 무니엘라? 뭐 아무튼 그거 빵인데 뭐 아무 맛은 안 납니다. 그냥 밀가루 딱 튀겨놓은 그런 맛이에요. 커피가 이유를 모르겠는데 맛있습니다. 칠레 이쪽이 커피가 유명한가? 여기 아직 근데 볼리비아잖아. 네, 이제 칠레 볼리비아 국경 지역에 왔고요. 또 버스에서 잠깐 내려가지고 모든 짐 다 꺼내서 여기서 아마 출입국 심사 받고 어, 세관 신고랑 어, 보안 검색대 이렇게 통과하고 아마 칠레 쪽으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여기는 페루 볼리비아 때보다 절차가 훨씬 복잡하네요. 먼저 볼리비아 출국 심사를 하고 거기서 짐 검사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국경을 넘어가지고 여기 칠레 사무소 쪽으로 와가지고 여기서 입국 심사를 하고 뭐 또 입국 신고서 같은 거 작성하고 또 한 번 더 짐 검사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열한 시간 정도 걸려서 산페드로 데 아타카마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버스 터미널이고요. 버스 터미널은 조그만하네요. 그래서 혹시 우유니에서 아타카마 오실 때 보통은 요 크루즈 델 노르테를 타실 건데, 이게 쿠스코에서 라파즈 넘어오는 그런 야간 버스처럼 막 엄청 좋은 프리미엄 버스가 아니에요. 그냥 일반 버스거든요. 그래서 요 버스 타실 분들은 마음에 각오 단단히 하시고 꼭 마스크를 쓰고 타시길 바랍니다. 진짜 모래먼지가 장난 아니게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저기서 숨 쉬고 있으니까 지금 폐가 다 아픈 느낌인데 꼭 마스크 준비하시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이동 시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뭐 물이랑 간식거리 이런 거 좀 준비해서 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참고로 여기 산페드로 데 아타카마는 해발 고도가 한 이천오백 미터 정도 됩니다. 멕시코 시티랑 비슷하고요. 우유니가 한 삼천, 한 육칠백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유니에 있다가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숨쉬기가 너무 편하네요. 원래 우유니에선 요렇게 짐 뒷배낭이랑 앞배낭 다 메고 걸어다니면은 엄청 숨이 찼거든요. 여기서는 완전 뛰어다닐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버스 타고 오면서 터미널 근처 한 삼사백 미터 정도 되는 위치에 숙소를 예약을 해가지고 숙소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아타카마에서 이박 삼일 동안 지낼 숙소 호스탈 까사 플로레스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입구가 어디지?
여기인 것 같은데.
잠겼고 잠겼고 잠겼고.
퍽!
이거 맞나? 왜 문이, 아, 띵동해라.
벨, 벨, 벨 있다. 벨이 있었네.
어, 숙박업소에 문이 다 잠겨있는 건 또 처음 보네요. 지금 대낮인데 새벽도 아니고. 오, 열렸다. Hola, buenas.
You have reservation for, for tonight?
어? 야. 이름, 예약자 이름 미스터 리. 짐 놓자마자 지금 바로 투어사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 출발하는 스타 투어에 좀 참가할 수 있는지 물어보려고 하고요. 어, 그 우유니에서 제가 만났던 분들한테 좀 여쭤보니까 여기 아타카마에서는 안데스 트래블이라는 투어사가 제일 유명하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제일 먼저 안데스 트래블에 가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너무 좋네요. 엄청 선선하고 햇빛도 뭐 생각보다 그렇게 뜨겁지도 않고, 네, 너무 좋습니다. 조금 많이 건조한 거 빼고는 지내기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볼리비아가 물가가 워낙에 싸가지고 여기 아타카마가 또 물가가 비싼 편이래요. 그래서 여기는 비싼 편이고 볼리비아는 워낙에 싸다 보니까 볼리비아 우유니 쪽에서 딱 넘어오면은 물가가 비싸진 체감이 좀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박 삼 일 지내면서 어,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 지낼만한지 좀 그렇게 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긴 확실히 여행자의 도시라서 그런지 사람이 많네요. 와, 남미 와서 이렇게 사람 바글바글거리는 거, 아, 쿠스코 광장에서 봤군요. 쿠스코 광장 이후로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 투어사들이 이렇게 쭉 모여있네요. 만약에 안데스 쪽에서 안 된다 그러면 다른 투어사들도 한번 가보면 될 것 같습니다. Hello, hello. Uh, we want to join the Star Tour tonight.
Tonight uh, is not possible.
Yeah, possible? No, not possible.
No, not possible. Hay mucha nubosidad en No possible.
Uh, uh, pool.
Full.
Yeah. How about the tomorrow? Uh, Luna de Valley.
Tomorrow is possible. Ah, sí, it's possible.
Two people. Ah, uh, no, three.
Two people, uh, three people, uh, only cash.
See, possible?
Is possible.
Yeah.
Sit please. Only cash. The price thirty-five per person.
Uh, is it the Chile peso?
Per person. Chile pesos.
Pesos. Ah.
Chile pesos.
Eh.
Um, three for, for three people, con discount.
Yeah. Okay, gracias. I come back after maybe about one hour.
Maybe.
Yeah.
Sí, it's possible.
Gracias.
Adiós.
스타 투어는 스타 투어는 오늘 불가능하고 달의 계곡 투어는 내일 참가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 사무실이 아홉 시까지 한다고 하니까 일단 다른 데 좀 돌아다녀 보고 요 달의 계곡 투어 예약하러 오겠습니다.
Three day program.
Maybe three night four days in Uyuni, yeah.
Ah, four days. You have been here.
Yeah.
Yeah.
You began here the tour.
Yeah, just today.
Ah, yeah, yeah. Please, I need your names, passport number, nationality, accommodation here in San Pedro.
We just just got
Mm-hmm.
At the end of the tour, we are going to we are going to drop off you at your hostel. Yeah.
아, see, yeah. 그 아까 불친절하다는 집도 이만 오천 불렀었거든.
Accommodation in San Pedro.
근데 이만 오천 부르고 아무 설명도 안 해줬어.
아, 그래요?
여기가 훨씬 낫네.
Moon Valley is the It's in the Sal Mountain Range. You visit dunes. You you do one small trekking of twenty or thirty minutes.
음.
You visit the amphitheater, which is the Salt Plate Formation, the Three Marias, the Salt Rock
투어사 거의 한 세 개, 네 개 정도 돌아봐서 가격 좀 괜찮게 쳐주는 투어사에서 예약을 했고요. 이제 투어 출발까지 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남았는데 오늘 제가 버스를 열두 시간 가까이 타고 온다고 밥을 한 끼도 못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여행자의 거리 쪽에 왔는데 여기서 밥 좀 간단하게 먹고 다시 투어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아타카마에 오니까 서양 사람들이 엄청 많이 보이네요. 지금까지 중남미 여행하면서 서양 사람들 이렇게 많이 본 적이 없는데 여기 엄청 많이 와 있는 것 같습니다. 밖에 테라스 쪽에서 앉아서 먹고 있는 외국인이 여기 엄청 좋다고 들어오라고 막 손님인데 홍보를 하더라고요. 어, 추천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메뉴 추천을 받아서 시켰는데 메뉴 하나당 하나로 한 삼만 원 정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남미에 와가지고 제가 메뉴 하나에 삼만 원짜리를 먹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음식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연어이고요. 요게 새우 약간 감바스 느낌의 그런 음식인데 약간 뭐랄까 한국으로 따지면은 좀 fine dining 고급 레스토랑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가지고 요 와인 한 잔이랑 요 연어랑 새우랑 요렇게 시켜가지고 메뉴가 나왔는데 지금 요렇게 시킨 메뉴가 합쳐서 한 팔만 원 정도거든요. 볼리비아로 따지면은 한 여덟 끼, 한 삼 일은 이제 배 안 굶고 때울 수 있는 그 정도 가격입니다. 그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투어차 타고 이동하고 있는데 진짜 엄청나게 어둡습니다. 여기가 왜 세계에서 가장 별이 잘 보이는 곳이라는지 알겠네요. 진짜 빛이 하나도 없고 깜깜하네요.